자, 고양 동산고 수능 특강 라이트 세 번째 수업입니다. 어법상 틀린 것을 찾는 거죠. 자, 가겠습니다. My mom sent me. 나의 엄마는 나를 유치원입니다. Kindergarten. 유치원. 나의 엄마는 나를 유치원으로 보냈습니다. 느끼면서. 주체 누구야? My mom이죠. 오케이. That 접속사로 가면서 that I wasn't different. 내가 다르지 않다고 느끼면서니까 맞겠지. 틀린 거 없습니다. 그죠? 목적어 있고 주체가 나의 엄마. Because 왜냐하면 내가 말을 더듬었기 때문에 내가 다르지 않다라고 느끼면서 나를 유치원으로 보냈다. 이렇게 되죠. I was special. 나는 특별했다. 그치? She taught me 이제 not to focus니까 not to 부정사니까 오형식이야. 내가 초점을 맞추지 않도록 가르쳤다. 또는 집중하지 않도록 가르쳤다. 이제 on the problem 문제 나왔으니까 not A but B. 그래서 그녀는 내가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on the solution, the necessary step 이렇게 가지. 병렬 구조니까 solution steps 이렇게 가니까 그지. 해결책과 필요한 단계에 초점을 맞추도록 집중하도록 가르쳤다. 초점 맞춰도 되고 집중하도 되고 to meet the challenge 도전을 만나거나 또는 장애를 obstacle 하면 장애를 극복하기 위한 되지 해결책 그리고 필요한 단계에 초점을 맞추라고 가르쳤다. 됐죠? 자, he was the first person. 그녀는 최초의 사람이었어. 명사죠. 주어 동사 왔으니까 이게 수식이 들어가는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가 생략된 거야. Who나 whom. 근데 지금 who가 나왔죠? Who talked about keeping mind and result in mind 이렇게 나오지, 그지? 자, keep 목적어 in mind. 목적어를 염두하다야. 마음에 두는 것. 목적어를 마음속에 지키는 거니까 목적어를 염두하다. 됐지? And result 하면 최종 결과. 최종 결과. 최종 결과를 염두하는 것에 대해서 말해줬어. 그럼 누구야? 당연히 who는 person 되겠죠. 엄마가 되겠지, 그지? 뒤에 수식이니까 관계대명사 맞다, 이게. 됐지? 불완전하죠? 자, 그 다음 She was also taught me 명사 그리고 to 부정사네. 그녀는 또한 내가 시각화를 사용하도록 가르쳤다. Visualization 하면 시각화. 시각화. 됐죠? Now 이제 case picture yourself standing 이렇게 나오죠? Picture ing입니다. Picture가 동사로 가면은 뭐뭐 하는 것을 머릿속에 그리다. 그러니까 visualize하고 똑같아, 그렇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여기 뭐가 되지? yourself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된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네 자신이 서 있는 거를 뭐 상상하라 또는 머릿속에 그려라. 됐죠? 이거는 동명사고, 동명사. Speaking 이거는 뭐야? 분사 구문으로 갑니다. 분사 구문. 말하면서, 분명하게 말하면서 서 있는, 이제 네 자신이 분명하게 말하면서 서 있는 것을 그리래. And 병렬 구조인데 people listening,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머릿속에 그려라. 됐지? 사람들이 듣고 있는 것을. 됐지? 듣고 있는 것을. 이렇게 해도 되고, 선생님은 지금 보자. 선생님 이거 번역을 선생님이 했는데 이걸 수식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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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식하는 걸로 했네요. 선생님이, 그지? 이게 수식하면은 병렬 구조가 요거하고 요거가 됩니다. 그지? 됐어? 자, 그럼 이렇게 보면은 분명하게 말하면서 서 있는 네 자신과 듣고 있는 사람들을 상상해봐라. 그죠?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데 이렇게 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죠? 요거는 굳이 여기서는 이 ing가 구조상으로는 이게 동명사인데 해석상으로 분사로 해석해도 의미상의 문제가 없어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고, 아, 그냥 ing를 썼다 이것만 명심하면 돼. 알았죠? 자, 왜냐하면 you are speaking, 네가 말하고 있어. 자신감과 enthusiasm 하면 열정이죠. enthusiasm. 액센트 있고, 자신감과 열정으로 네가 말하고 있기 때문이다. 됐니? 우리말 순서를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자, 이제 케이스. 네가 열정, 자신감과 열정을 가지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하게 말하면서 일어서는 네 자신과 듣고 있는 사람들을 상상해봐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You going to standing up. 그치? Be going to는 뭐뭐 할 예정인 거야. 너는 일어서게 될 것이다. 뭐 일어설 것이다. Saying your name. 너의 이름을 말하면서. As loudly as죠. 부사입니다. 조심하세요. 부사. Say를 수식해 줍니다. 그죠? Say. 그러니까 크게 말하면서. You can은 possible하고 똑같아. 가능한, 네가 할 수 있는 한. 가능한 크게 너의 이름을 말하면서 너는 일어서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은 will be clapping with approval. 인정입니다. 인정을 하면서 박수를 칠 것이다. 그치? I always felt. 나는 항상 느꼈습니다. What 나왔죠? 명사절. 불완전이지, 그지? What process는 what은 이하는 무조건 무슨 절? 명사절. 불완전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명사절이라는 건 뭐지? 동사 앞, 동사 뒤, 전치사 뒤에 오는 것. 됐죠? 불완전이라는 건 뭐라고? 동사와 전치사가 있으면은 동사 앞이 없든지, 동사 뒤가 없든지, 또는 전치사 뒤가 없든지. 자, 동사 뒤에 찾아보면은 had가 동사입니다. 그죠? 주어 있습니다. Confidence, 나의 엄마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주어 있고 목적어 있고 in my future success, 나의 미래 성공에 대해서 전치사인데 뒤에 명사 있네. 완전합니다. 그죠? 답은 what은 될 수가 없겠지. 접속사 that이 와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으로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는 항상 느꼈습니다. 나의 엄마는 나의 미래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고 나는 항상 느꼈다. 그죠? She taught me not to stay. 그는 내가 유지하도록 가르쳤어. 그렇지? It이죠. pp. Stay pp입니다. 뭐뭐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렇지? 초점을 맞추게 되는 거죠. 집중된 상태를 유지하도록 가르쳤어. 어디에다가? 단계에다가. To make it happen. 자, 여기서 무조건 수식입니다. 뭐뭐 할 단계. It은 막연한 it입니다. 막연한 상황이. 막연한 상황의 it이다. 그냥 일이라고 해석하면 된다. You make it. 됐지? You make it. 너는 해낼 수 있다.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things와 같은 의미다. 이거는 그래서 일들이 일어나도록 하게 하는 단계에 초점을 맞춰진 상태를 유지하도록 가르쳤다. 누가? 내가. 오형식으로 가죠. 그지? 자, 그래서 여기서 조심할 것은 뭐냐면 make가 몇 형식? 5형식 사역동사다. 사역동사가 뒤에 happen, 이거 뭐같다? 동사 원형이 온 것이다. 그죠? 그러니까 5번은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맞기 때문에 답이 될 수가 없다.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 답은 틀린 거는 어법 4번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수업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